지금 잠시 창밖을 내다보시겠어요? 아마 당신의 시선이 닿는 곳 어디에나 이 익숙한 간판이 환하게 불을 밝히고 있을 겁니다. 이십사 시간 꺼지지 않는 불빛으로 누군가에겐 귀갓길을 지켜주는 작은 등대가 되고 누군가에겐 허기진 배를 채워주는 따뜻한 심야식당이 되어주는 곳. 어느새 우리 삶의 편리함의 대명사로 자리 잡은 곳, 바로 편의점입니다. 그런데 혹시 궁금해 본 적 없으신가요? 전 세계인의 일상을 바꿔놓은 이 편의점은 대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놀랍게도 그 시작은 우리가 아는 편리하고 세련된 모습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오늘 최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공간, 편의점의 기원을 찾아 떠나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지금으로부터 약 백 년 전 인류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시대 중 하나로 꼽히는 광란의 이십 년대가 저물어가던 천구백이십칠 년의 미국입니다. 재즈 음악과 초고층 빌딩, 포드 자동차가 거리를 수놓던 화려한 시대였지만 보통 사람들의 부엌 풍경은 지금과 사뭇 달랐습니다. 당시 최첨단 기술이었던 전기냉장고는 부유층의 전유물이었고 대부분의 가정은 아이스박스라 불리는 나무 상자에 의존해야 했죠. 이 아이스박스는 말 그대로 얼음의 냉기로 음식을 보관하는 원시적인 냉장고였습니다. 때문에 주부들은 거의 매일같이 아이스맨이라 불리는 얼음 배달원에게서 커다란 얼음 덩어리를 사서 아이스박스를 채워야 했습니다. 만약 아이스맨을 놓치거나 얼음이 다 녹아버리면 애써 구해온 우유와 고기는 반나절도 버티지 못하고 상해버리기 일쑤였죠. 댈러스의 사우스랜드 얼음 회사는 바로 이 필수품인 얼음을 생산하고 판매하던 당시로서는 아주 중요한 기간 산업시설이었습니다. 이 회사의 점장 중 한 명이었던 조니 제퍼슨 그린은 매일같이 가게 앞을 오가는 손님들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한 손으로 무거운 얼음 집게를 들고 다른 한 손으로는 빵집과 식료품점에서 사온 물건들을 힘겹게 든 채 땀 흘리는 주부들의 모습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건 결국 신선함을 지켜줄 얼음, 그리고 매일 먹어야 하는 빵과 우유, 계란이다. 이 모든 걸 한 곳에서 살 수 있다면 얼마나 편리할까? 그는 이 아이디어를 회사에 제안했습니다. 얼음 창고에 남는 공간을 활용해 사람들이 가장 자주 찾는 식료품 몇 가지를 함께 판매하자는, 지금 생각하면 당연하지만 당시로서는 아무도 시도하지 않았던 혁신적인 발상이었습니다. 회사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여 얼음 판매대 옆에 작은 선반을 놓고 우유와 빵, 계란, 그리고 통조림 몇 종류를 가져다 놓았습니다. 이것이 세상 모든 편의점의 시작, 역사상 최초의 편의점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손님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더 이상 여러 상점을 전전할 필요가 없어진 주부들은 사우스랜드 얼음 가게를 가장 편리하고 고마운 이웃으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얼음과 식료품을 함께 파는 이 새로운 형태의 가게는 토템 스토어라는 재미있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손님들이 장본 물건을 가져간다는 의미와 함께 일부 점포 앞에는 아메리카 원주민의 토템폴을 장식으로 세워 멀리서도 눈에 띄게 만들었죠. 이 작은 가게는 미국 남부를 중심으로 큰 인기를 끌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의 발발과 함께 잠시 숨을 고르게 됩니다. 시간은 흘러 천구백사십육 년, 길고 참혹했던 전쟁이 끝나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미국은 전후 복구와 함께 역사상 유례없는 경제 호황기를 맞이합니다. 교외 지역에 새로운 주택단지가 들어서고 자동차가 대중화되면서 사람들의 생활 반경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넓어졌죠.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급격하게 변하기 시작한 겁니다. 토템 스토어의 경영진은 이 거대한 사회적 변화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상점들은 저녁 여섯 시면 문을 닫았습니다. 하지만 퇴근 후 저녁 늦게 장을 봐야 하는 직장인들, 주말에 여가를 즐기다 급하게 필요한 물건이 생긴 가족들을 위한 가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토템 스토어는 당시로서는 혁명과도 같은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영업시간을 오전 일곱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로 대폭 연장한 것입니다. 동네가 잠든 깜깜한 밤에도 환하게 불을 밝히고 손님을 맞이하겠다는 시대를 앞서간 서비스 전략이었죠. 그리고 이 혁신적인 영업시간을 모든 사람이 기억하기 쉽도록 가게의 새로운 이름으로 내걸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 세븐일레븐이 탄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십사 시간 영업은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이 역시 거창한 본사 계획이 아닌 현장의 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텍사스 대학교 근처의 한 세븐일레븐 점장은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미식축구 경기와 시험 공부에 지친 학생들이 가게 문을 두드리는 것을 보고 하룻밤 동안 가게를 닫지 않고 영업을 해보기로 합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그날 밤 가게의 매출은 평소의 몇 배를 뛰어넘었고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십사 시간 영업은 점차 전국의 세븐일레븐으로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미국인의 삶을 바꾼 편의점 문화는 반세기가 넘어 드디어 태평양을 건너 대한민국에 상륙합니다. 때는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팔팔 서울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러내며 한강의 기적을 전 세계에 증명한 대한민국은 자신감과 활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제 선진국이라는 희망과 함께 서구의 문화가 물밀듯이 들어오던 역동적인 시기였죠. 바로 그 중심, 올림픽의 상징과도 같은 장소인 서울 송파구 방이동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상가에 마침내 대한민국 일 호 편의점 세븐일레븐 코리아 일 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지금의 시선으로 보면 평범한 가게지만 당시 사람들에게 그 등장은 그야말로 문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당시 우리에게 익숙했던 가게는 어두컴컴한 조명 아래 주인이 좌판에 앉아 물건을 내어주던 구멍가게, 혹은 필요없는 물건까지 사야 할 것 같은 부담감을 주던 슈퍼마켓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븐일레븐 일 호점은 달랐습니다. 대낮처럼 환한 형광등, 바닥에는 먼지 하나 없이 깔끔한 타일, 그리고 벽면을 가득 채운 상품 진열대는 마치 외국의 마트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을 놀라게 한 것은 경험의 차이였습니다. 주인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매장 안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물건을 구경할 수 있었고 모든 상품에는 정직하게 가격표가 붙어 있었습니다. 삑소리와 함께 상품 정보를 읽어내는 바코드 스캐너와 영수증이 나오는 전자식 금전 등록기는 그야말로 최첨단 기술의 상징이었죠. 사람들은 그곳에서 뜨거운 물을 부어 바로 먹는 컵라면, 차갑게 마시는 슬러시, 그리고 지금은 편의점의 상징이 된 삼각김밥과 같은 새로운 식문화를 처음으로 접했습니다. 밤늦게까지 불이 꺼지지 않는 이 작은 가게는 이후 대한민국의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는 사회를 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늦게까지 공부하는 학생들, 야근에 지친 직장인들, 그리고 밤샘 작업을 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편의점은 단순한 가게를 넘어 든든한 에너지 공급 기지이자 안전한 휴식처가 되어주었습니다. 텍사스의 뜨거운 햇볕 아래 커다란 얼음 덩어리를 팔던 가게에서 시작된 작은 아이디어 하나. 이제 편의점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을 넘어 택배를 보내고 은행 업무를 보고 따뜻한 식사까지 해결하는 우리 삶의 필수적인 공간으로 진화했습니다. 오늘 최초의 이야기를 통해 매일 지나치던 여러분 동네의 편의점이 조금은 다르게 보이시나요? 한 사람의 작은 관찰이 전 세계인의 일상을 바꾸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일상 속에 숨겨진 놀라운 첫 번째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